구매자의 고충을 해결해드리는 곳은 많은데 왜? 우와, 이 판매자 편에 서는 곳은 한 군데도 없는 겁니까? 왜 없어? 왜, 왜, 왜? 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편에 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자를 위한 셀러존 티비 고민상담소 반창꼬. 우리 셀러존 티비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한번 잡았다면 끝까지 파내고야 마는 남자 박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우리 판매자분들을 괴롭히는 사연을 좀 들어보고 반창고처럼 호호 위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이 상품의 품질에 관해서 저희가 이러쿵 저러쿵 우리 양심 있는 판매자분들을 괴롭혔던 그런 사연들을 좀 들어보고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전문가분들의 얘기도 들어봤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이번 주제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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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송 빠밤 배송 배송입니다. 물론 이 온라인 판매를 하다 보면 배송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판매자분들이 잘못 오인해서 배송하는 오배송으로 인한 문제점들도 많지만 우리 양심 있는 판매자분들에게 고구마 백 개를 막 그냥 이 구멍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그런 행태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셀러존 티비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고구마 드실 준비 되셨습니까? 저희가 사이다로 뻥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배송 관련 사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제가 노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짝짝짝짝짝 책책책책책 책임져 오배송 책임져 내 인생 책임져. 다시 한 번 더 어, 음치라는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사연인지 바로 대화 들어보시죠. 풍덩. 한 번은 고객님이 이사 가기 전 주소로 주문을 하는 바람에 배송이 잘못되었는데요. 고객님은 실제로 상품을 받지 못했다며 반품 신청을 하셨습니다. 네, 고객님. 상품이 판매처로 회수돼야만 반품을 진행해드릴 수 있습니다. 택배사 통해서 상품을 다시 판매처로 보내주셔야만 됩니다. 그리고 보름이 지난 후 고객으로부터 아니, 환불 처리가 언제 되나요? 라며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나 확인해봐도 여전히 상품이 회수되지 않은 상황이었기에 그 판매처로 상품이 회수되지 않아 아직은 환불 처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전에 살던 집에 연락이 안 돼서 상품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어차피 전 상품을 받지 못했으니까 그냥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 상품이 도착하지 않아 환불이 불가합니다. 아유, 뭐 이런 십장생 개나리 아주 그냥 시베리아 사이코 신발장 수박 씨발 나오는 것 같아 아주 그냥. 아니, 이건 엄연히 고객 실수인데도 이거 반품 다 해주면 이걸 우리 뭐 먹고 사나 이거.
결국 한 달이 지난 지금도 상품은 회수되지 않았고 고객은 자신의 실수를 끝까지 인정하지 않더라고요. 엄밀히 따져서 이건 구매자의 잘못에 의한 오배송인데 이제 와서 상품의 행방을 모르고 환불만을 요청하는 고객. 아, 나 이거 정말 오배송 누가 책임져야 한단 말입니까? 와, 이거 누가 봐도 이거는 구매자 잘못 아닙니까? 예? 이거는 뭐 그냥 지나가는 애기한테 물어봐도 뭐 백 퍼센트 이거는 구매자 잘못이에요. 아니 물론 그 습관이라는 게 좀 무서워서 기본 배송지를 해놓고 안 바꿔놔서 그 오배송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빨리 인지를 해가지고 이거 뭐 본인이 찾아가기 힘들면은 그 택배사에 요청을 해서 상품을 빨리 수거해가지고 어 다시 그 판매처로 보내주세요. 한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 환불 요청을 하든 뭐 취소 요청을 하든 그 다음에 이제 다 절차가 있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본인은 넉넉하고 그냥 가만히 칠렐레 팔렐레 세워라 내워라 가만히 있다가 아차 싶으니까 그때 이제 판매처에 전화해가지고 돈 돌려주시오 하면 누가 돌려주냐고. 아, 네 고객님 물건 못 받으셨어요? 저는 보냈는데 나는 보냈는데 못 받았으면 당연히 내가 돈을 돌려줘야. 그런 사람이 어딨어. 세상 천지에 누군 땅 파서 장사해요. 그냥 답답한 소리를 내야지 정말. 아유 씨씨 씨씨 씨. 험한 말 해서 정말 다시 한 번 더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지금 판매자분이 또 한 달이나 기다려줬대요. 한 달이나. 이런 경우가 없어요. 그럼 빨리 본인이 조치를 취했어야지. 아니 욕은 왜 하는 거야 진짜. 욕 왜 하는 거야 진짜. 그 욕을 하면 되겠어? 다 큰 사람이? 아니 본인이 불만을 가졌으면 말이야 이성적으로 그래서 매너 있게 해야지. 어? 욕하고 그러면 되겠어? 얼마나 귀하게 자란 사람인데. 제발 매너 좀 가지고 갑시다. 매너 좀 제발 좀. 두 번째 사연의 제목은요, 나 완전히 세대성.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어떤 과연 복장 터지는 사연인지 함께 들어보시죠. 장마가 지속되던 칠월 어느 날 저희 사이트를 통해 최고급 수제 원목 식탁을 구매한 분이 계셨는데요. 수제 가구의 특성상 제작 기간만 일주일에서 한 달까지도 소요가 되곤 하기에 상품 페이지에 항상 지역별 배송 소요 기간을 잘 안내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고객님 한 분이 배송이 너무 늦는다며 큐 앤 에이 게시판으로 일 차 불만을 토로했고, 저희는 죄송하다는 답변과 함께 최대한 빨리 제작을 하여 배송을 해드리려고 하였죠. 그런데 일주일 내내 지속된 폭우로 배송이 또 지연되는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배송기사분 말씀이 원목의 특성상 습기에 취약하여 가구가 문제가 생길 수 있어 폭우로 인해 배송이 지연되고 있다고 안내를 했으나 고객이 다짜고짜
아니 지금 내가 이 식탁 기다리면서 신문지 깔고 밥 먹느라고 허리가 나가겠어요. 어? 그리고 날씨가 궂으나 마나 배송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에? 아니 날씨 가리면서 장사하면 어떡해요? 아이고 이거 뭐 돈을 벌고 싶은 거야? 만 거야 이거?
라고 꾸짖으며 욕설을 퍼붓고 직업에 대한 비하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거기에 무슨 배송비까지 받냐며 그럴 거면 배송 취소해달라고 화를 냈다고 합니다. 아, 네 고객님, 배송업체를 통해 주문 취소가 접수되어서 확인을 위해 연락드렸습니다.
왜? 확인? 난 주문 취소한 적이 없어요. 기사가 직업 의식도 없고 뭐 허언증도 있네? 응? 내가 언제 그 주문 취소를 했다고 그래요? 지금도 계속 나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어. 아, 나 참 그, 어?
어이가 없네. 그래서 저희는 배송업체 측에 양해를 구하고 다시 배송을 요청하였지만 배송업체에서는 분명히 주문 취소를 요청하였고 그런 고객에게 배송을 해줄 수 없다며 녹취된 내용까지 제공했습니다. 고객은 이 차 불만글로 게시판을 도배하며 영업을 방해하였고 결국 그제서야 주문 취소를 하더군요. 배송 문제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저만 중간에서 완전히 새됐어! 어이가 없네. 응? 어이가 없어. 아, 나 진짜 와, 뭐 이런 사연에 있어. 아니, 이 사연은 진짜 땡이야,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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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니, 오랫동안 물론 그 상품 기다리시느라고 고생하셨을 그 마음, 예, 이해는 합니다. 조금 이해는 해요. 근데 이게 수제잖아요. 제작 가구잖아요. 그러면 이 배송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 알고 주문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뭐 바닥에서 식사하셨다고 하니까 그 뭐 안타까운 심정은 이해는 하지만 그러면 조금 기다리셨어야지요. 왜 그걸 못 참으셨어요? 그렇게 못 참으실 것 같았으면은 이미 나와 있는 다 만들어진 제품 사시다가, 예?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거 이런 거 사시다가 그냥 식사를 하시던가요. 그거 아니었으면 기다리셨어야지. 그리고 친절히 안내까지 해드렸습니다. 안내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못 참고 심지어 배송 기사님한테 욕설하고 직업 비하하고 이거 되겠습니까? 본인은 얼마나 대단한 직업을 가지셨길래. 인성 문제 있어? 예? 선생님 인성 문제 있어? 괜찮아? 어? 그리고 판매자분은 가운데서 이거 무슨 죄입니까? 예? 그냥 새우등 제대로 터졌어. 제대로 제대로. 가만히 있어봐. 이거 아까 첫 번째 사연이랑 이분이랑 가족 아니야? 분양시간 같기도 하고 그런데. 에? 으흐, 하여튼간에 정말 제대로 삽시다. 제대로. 아, 자, 침착하고요. 자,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이렇게 악의적인 고객을 만났을 때 어떤 해결책을 찾으면 좋을까요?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멘토 셀러, 뭐 선배 셀러에게 조언을 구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십일 번가에 이런 분쟁이 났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담센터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십일 번가 고객센터에서 근무하시는 고객지원 전담 실장님과 전화통화해서 제가 직접 대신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됐나요? 여보세요, 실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그 이제 판매자가 구매자 분쟁이 생겼을 때 이 판매자 직접 해결이 어려울 때 십일 번가의 도움을 청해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십일 번가에서 판매하면서 문의사항이 있거나 판매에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 십일 번가 판매자 서비스 센터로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는데요. 전담 상담사가 구매자와의 문제 해결을 위한 기본적인 상담을 해드리고요. 특별히 구매자와의 분쟁이나 마찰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분쟁 해결을 전담하는 상담센터로 해당 접수건을 이관하는 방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분쟁 해결 전담센터로 이렇게 이관이 되면 실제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저희는 주로 구매자와의 커뮤니케이션이 어려운 상황을 대신해서 상담자분들이 양방향 소통과 중재 역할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분쟁 내용과 상황을 파악한 후 관계 법령이나 관련 규정, 이용 약관 등에 의거해서 최대한 효율적인 방향으로 해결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제 판매자분들이 이런 악의적인 고객을 응대하느라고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그 사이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군요.
네네.
어.
간혹 분쟁 조정이나 해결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전담 상담사가 판매자분들께 자료 제공 요청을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분쟁과 관련된 사실관계 확인이 가능한 이미지나 동영상 또는 소명자료 제공 등의 적극적인 협조를 해주시면 더욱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 판매자분들이 제공해 주시는 자료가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구매자의 무리하고 과도한 억지성 요구 또는 사실이 아닌 내용들이 확인되어 원만하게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구매자의 과실뿐 아니라 판매자의 과실인 경우에도 중재 역할을 담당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십일 번가 내에서 문제가 발생되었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십일 번가 고객이라면은 판매자, 구매자 할 것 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혹시나 고객과의 마찰이 생겼을 때 직접 해결하다 어려워졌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십일 번가에서 생긴 분쟁은 십일 번가 고객센터에 연락하는 것처럼 판매처와 연계된 상담센터에 중재 요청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런 상식밖에 갑질 고객으로 더 이상 피곤한 일 겪지 않길 바라면서 세상엔 좋은 구매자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자, 그럼 우리 셀러존 티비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응원합니다. 힘내요. 힘내요.